참 예수님, 오늘 제1독서인 다니엘서는 기원전 6세기 바빌론 유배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400년 뒤인 기원전 2세기 그리스 지배를 받던 때에 저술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상을 숭배하라는 바빌론 제국의 유혹을 물리치는 세 젊은이에 대해 말하면서 실은 다니엘서가 쓰일 당시 만연했던 우상 숭배 유혹을 물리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빌론의 왕 네부카드네자르는 세 젊은이에게 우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불가마 속으로 던져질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이 불가마는 찜질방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찜질방 가본 적 있어요? 네. 찜질복을 입고 식혜를 먹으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게 아니라 불가마 속에 던져 죽이겠다는 협박입니다. 이에 대해 세 젊은이는 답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해내실 수 있다면 그분께서는 불가마와 당신의 손에서 우리를 구해내실 것입니다. 이들은 하느님의 구원의 힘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 힘을 자신들에게 발휘해 주실지에 대해 자신들이 결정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다음 문장인데요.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당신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당신이 세운 금상에 절하지도 않을 터이니 그리 아십시오. 여기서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라는 말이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느님께서 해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믿음이라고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참된 신앙은 하느님께서 하느님이시기에 믿는 것이고 설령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하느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 젊은이는 불가마에 던져지는데요. 이들은 불가마 안에서 하느님을 찬미하는 찬가를 부릅니다. 그중 일부를 우리는 화답송에서 함께 노래했습니다. 그들은 형벌에서 건져진 후가 아니라 불가마 속에서 형벌을 받는 상태에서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세 젊은이가 불 속으로 던져졌는데 네부카드네자르는 네 사람이 결박이 풀려서 불 속을 거닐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넷째 사람의 모습이 신의 아들 같다고 말합니다. 이 넷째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느님을 위해 고난받는 사람과 함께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불 속에서도 타지 않고 하느님을 찬미하는 젊은이들의 모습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오늘 복음 말씀과 연결됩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시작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기는 하였지만 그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여기서 진리는 복음을 의미하고 궁극적으로 예수님 자신을 의미합니다. 참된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뿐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님과 결합됩니다. 유다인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무에게도 종노릇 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자유롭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하느냐고 따집니다. 유다인들은 이집트, 아시리아, 바빌론, 그리스, 시리아의 지배를 받아왔고 예수님 당대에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에게도 종노릇 한 적이 없다고 말하니 그들의 자긍심은 대단합니다. 정치적으로 어느 세력의 지배를 받든 영적으로 그들에게 예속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 죄를 짓는 자는 누구나 죄의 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죄는 고의적이고 지속적으로 하느님의 진리를 거부하는 죄입니다. 죄의 힘에 굴복하여 진리이시고 정의이신 분께 저항할 때 죄의 종이 됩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볼 때 로마 황제 카이사르는 다스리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죄의 종이었습니다. 나에게 이로운 것을 무엇이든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기꺼이 하는 것이 참된 자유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고 우리 모두를 참으로 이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유다인들은 스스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자처하고 있지만 생물학적 후손이 참된 후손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한 일을 할 때 아브라함의 참된 후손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느님 말씀에 순명했습니다. 그러나 후손이라 자처하는 이들은 하느님 말씀이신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지금 하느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이야기해 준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아비가 한 일을 따라하는 것이다.
여기서 너희 아비는 마귀를 의미합니다. 진실에 눈 감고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며 자유를 논하지만 정작 자유를 억압하고 죄의 종으로 살고 있는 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라 마귀의 자식들이라는 것입니다. 죄의 뿌리는 강하고 단단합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마귀의 자식들이라 부르셨겠습니까? 잠시 동안은 죄의 종들, 마귀의 자식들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들이 진리이신 하느님의 아들을 죽일 때 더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로 그들은 결정적으로 패망하게 됩니다. 우리는 죄의 종도 아니고 마귀의 자식도 아닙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것을 믿고 있는 하느님의 아들, 딸입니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